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팔 번 준사역동사 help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help라는 말은요, 보다시피 도와주는 거죠. 자, <laughs> 도와주는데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상대방이 이 행동하게끔, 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끔 도와주는 거예요. 이런 거죠. 원석쌤이 도와줬습니다. 우리 친구가 공부하도록. 여러분에게 그럼 물어볼게. 자, 공부한 거는 우리 친구가 공부한 거예요? 쌤이 공부한 거예요? 그렇죠. 친구가 공부한 거죠. 친구가 공부할 수 있도록 쌤은 도와준 것뿐이죠. 이와 같이 이 목적어, 누군가가 제삼자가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하게끔 하는 게 바로 사역이란 뜻입니다. 일사자고 해서 일을 시킨다. 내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이 누구 somebody가 something을 하도록 도와주는 거. 이러한 동사를 사역 동사라고 하는데요. 사역 동사의 대표 삼 인방이 let, make, have죠. 써볼까요? let, make, have가 대표 삼 인방, 사역 동사 삼 인방이고요. 얘네들처럼 이렇게 뭐뭐 하게끔 해준다라는 help라는 뜻도 사역의 의미가 있어서 얘를 준사역 동사라고 부릅니다. 무슨 동사? 예, 준사역 동사. 아하, 얘도 사역의 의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준사역 동사라고 부릅니다. 차이점이 이거죠. 차이점은 let, make, have 같은 이런 정통 사역, 사역 동사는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만을 쓰죠. 동사 원형만, 투부정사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동사 원형만을 쓰지만 help는 동사 원형도 되고 얘네처럼 투부정사도 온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가 다 돼요. 이 정통 사역 동사 let, make, have는 동사 원형만 되고 투부정사 안 되지만 얘는 투부정사도 돼요. 하하, 그래서 이 형태가 이런 거죠. 형태가 이런 형태입니다. 자, help 뒤에 목적어. 자, 이 목적어를 보충해준 목적격 보어에 투부정사도 되고 동사 원형 둘 다 와서 투부정사에 가로를 친 거예요. 자, 이런 거 제가 고등학교 때 아유, 헷갈렸거든요. 이거 help가 두 개 다 된다, 된다는 거를 <laughs> 이렇게 유치하게 외웠습니다. 아이고, 사람이 이제 물에 빠지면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그럴 거 아니야. 와, help me, 도와주세요. 사람들이 이렇게 물에 빠지면 이렇게 도와달라고 이렇게, 응? 이렇게 팔을 이렇게, 이렇게 팔을 얹잖아요. Help me, help. 자, 보다시피 두 손을 드니까 아, 투부정사도 되고 아, 동사 원형도 되고. 예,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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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썰렁하지만 <laughs> 이렇게 아, 두 손을 드니까 두 개 다 된다 help는 이렇게 외우시면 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볼게요. <clears throat> 우리 학교 이제 교과서 십구 페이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I hope, 나는 희망합니다. 자, 그것이 뭐 해주기를, 도와주기를 끊고 도와주는데 누가 뭐 하는 걸 도와주냐면 너가 make the most of your high school years. 아, make the most of는 중요한 표현이죠. 잘 응용하다, 최대한 활용하다. 고등학교 시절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어, 그 고등학교 생활을 그 고등학교 생활을 최대한 잘 활용하는 건 누굽니까? 목적어인 너죠, 너고. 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돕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오형식이 된 거고, 자, 여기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나 동명사, 동사 원형 둘 다 쓸 수 있으니까 지금 make만 써도 되고 to make 써도 된다는 거. 요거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목적격 보어를 찾아 긋고 해석하시오. 여기 F로 된 거 죄송합니다. P로 바꿔주세요. 오타가 많았네요. <clears throat> Thank you so much for helping us repairing the computer. 자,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Gracias. 아이고, 스페인어로는 gracias. 감사합니다. 끊고 for는 이제 이유죠, 이유. 원인에 대해서 helping us. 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repair한 거죠. 자, 여기 이제 밑줄 그어보겠습니다. 얘죠, 얘죠. 목적격 보어. 컴퓨터를, 우리가 컴퓨터를 고치는 거죠? 자, 우리가 고치는 거를 도와준 거에 대해서 당신에게 감사합니다입니다. 자, 이 부분이 밑줄 그으시고요. 컴퓨터 수리 도와줘서 고맙습니다. 자, 이 자리에 지금 동사 원형 쓴 거 보이시죠? My father가 도왔습니다. 내가 요구하도록. 자, 요건 부사니까 가로 열고 닫고. 자, 끊고. 자, 여러분 해외 study abroad는 해외 유학이잖아요. Study abroad 할 수 있도록 하는 건 누가 study abroad 한 거야? 나죠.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도록 도와준 거죠. 그래서 사역동사 쓴 겁니다. 핵심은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거야. 주어가 하는 게 아니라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to부정사 써도 되고 동사원형 쓴 게 보이시죠? 네. 자, 칠, 사십칠 번. 나는 도왔습니다. 누가? 우리 엄마가 뭐 하는 거? 가방 옮기는 거. 자, 가방 옮기는 건 누가 옮겼습니까? 밑줄 치시고. 이것도 밑줄 치시고. 가방 옮기는 건 누가 옮겼어요? 엄마죠. 엄마가 옮기는 걸 도운 것 뿐이에요. 자, 내가 옮긴 게 아니에요. 목적어가 옮긴 거예요. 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도운 거고, 여기서가 동사 원형 쓴 거 예, 확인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사십팔 번 문제 풀어봅시다. 자, 그녀는 도와줄 겁니다. 끊고 너가 뭐 하는 것을, 아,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죠. 자, 영어로 리포트 쓰는 거 도와줄 겁니다. 자, 자, 목적어 목적격 보어입니다. help 뒤에는 동사 원형이나 우리 to부정사 쓰죠? 틀렸네. 자, to write나 또는 write 써야겠죠. 바꿔주시고요. 자, 이제 한번 우리 영작해 보겠습니다. 내가 빨래하는 거 도와줄게. 자, 도와, 도와줄래? 라고 해야겠네. 도와줄래? 이렇게 의문문으로 할게요. Can you help me? 도와줄래요? Do the laundry. 자, 내가 laundry, 빨래하는 거죠. 내가 laundry 하는 거 도와줄 수 있겠니? 이런 거죠.
자, 내가 빨래하는 거 도와줄래? 라고 물어보시고, 아하, 내가 빨래하는 거 도와줄 수 있겠니? 라고 지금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자리에 동사 원형 쓴 거, 예, 우리 확인하겠습니다. 오십 번. 우리 선생님은 우리가 그 수학 문제 푸는 것을 도왔습니다. 아우, 자, 우리 선생님은 도왔다예요. 자, 주어와 동사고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입니다. 자, 우리 선생님은 도왔습니다. 끊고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자, 여기서 solve 보시면 그 수학 문제 푸는 건 누가 푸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이에요? 우리예요? 우리죠. 보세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도운 것 뿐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solve에 지금 동사 일 번, 동사 원형이나 이 번 to부정사 온 게 보이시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help를 배웠습니다. 준사역동사 help는 help와 같은 의미가 있다는 거. 그리고 핵심은 동원 참치나 또는 to부정사 둘 다 올 수 있다는 거 기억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